어떤 사람이 피아노를 잘 치느냐? 노래 좋아하고 노래 잘하는 사람이 피아노를 제일 잘 칩니다. 악보 모르는 것은 아무 상관이 없더라고요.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피아노 훈민정음이라고 이름을 진 거예요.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반주법입니다.
생각난다 그 손길 그대가 만들어준 꽃반지 끼고 다정히 손잡고 거닐던 오솔길 이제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생각난다 그 바닷가 그대와 둘이서 쌓던 모래성 바람과 밀리던 그 바닷가 이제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그리는 옛일이 생각나 그대 머나먼 밤하늘에 저 별
여러분, 인생 살아보니까 별거 없더라고요. 그동안 정말 개미같이 일했으니까 이제 남은 시간은 좀 놀다 가고 싶습니다.
생각난다 그 오솔길 그대가 만들어준 꽃반지 끼고 다정히 손잡고 거닐던 오솔길 이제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생각난다 그 바닷가 그대와 둘이서 쌓던 모래성 파도가 밀리던 그 바닷가로 이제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그대가 만들어준 이 꽃반지 외로운 밤이면 품에 안고서 그대를 그리네. 옛일이 생각나 그대 머나먼 밤하늘에 저 별.
안녕하세요. 저 몽샘입니다. 요즘 은퇴 후에 취미로 악기를 배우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예, 저희 가게에서 반주기를 구입하시는 고객님들 중에서는 아마 색소폰이 제일 많은 걸로다가 생각이 됩니다. 뭐 기타 치는 사람들도 꽤 많고요. 또 그냥 노래만 위해서 반주기를 사시는 분들도 꽤 됩니다. 뭐 드럼, 어, 하모니카, 오카리나, 대금, 아코디언 정말 많습니다. 자, 이렇게 음악 생활을 취미로 하다 보면은 같은 취미를 가진 동호인들끼리 그룹을 결성해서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아직 무엇을 배울까 정하신 악기가 없다면요, 피아노 배워보세요. 뭐 키보드, 올겐, 신디사이저 좀 헷갈리죠? 예, 그게 그겁니다. 자, 그럼 제가 왜 피아노를 권합니까? 피아노 배우는 게 왜 유리하냐? 우선 어, 생각보다 배우기가 쉬워요. 그리고 쓸만한 악기로 칠 때 악기값이 상대적으로 착합니다. 그리고 동호회 같은 데서 그룹 사운드에 들어가려면요, 기타, 색소폰 뭐 이런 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사람이 넘쳐나서. 그런데 피아노는 좀 널널하거든요. 그리고 노래가 되는 사람은 그걸 배워야 돼요. 피아노.
기타도 좋은데요. 말씀드린 대로 기타 치는 분들 너무너무 많아요. 또 나이 들어서 기타 배우려면요, 손끝이 아파서 또 힘듭니다. 이 살갗이 얇아져 가지고요, 굉장히 힘듭니다. 호호호 불어도 되게 아프거든요. 자, 그럼 피아노 자리는 널널하냐? 네, 그렇습니다. 상대적으로 문이 좀 넓답니다. 왜냐면요, 그 피아노를 감당할 실력이 되려면은 대개는 대학에서 피아노를 전공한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아시다시피 저희 세대에 학교 다닐 때 피아노 전공한 분들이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게다가 전공을 했다 하더라도 클래식으로 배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룹 사운드에서 연주하려면은 또 다시 배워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이렇게 보신 눈동냥한 피아노 전자올겐 등의 연주는요, 이 그룹 사운드에서는 맞지 않아요. 그건 소위 캬바레 음악이라고 불리는 연주법입니다. 왜 있잖아요. 올겐을 이 단, 삼 단 이렇게 쌓아놓고 왼손으로 코드 잡고 오른손으로 멜로디 치면서 뭐 한국형 리듬 이런 거 뚜두두 이렇게 넣어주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주법은 그룹 사운드 이론으로는 잘 맞지 않는 주법이랍니다. 왜냐? 첫째, 싱어가 있기 때문에 오른손 멜로디 치면 안 돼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그 주법은 멜로디를 여러 가지 음색으로 바꿔가면서 치는 것이 특징 아닙니까? 그런데 싱어가 노래하는데 그렇게 멜로디 라인을 선명하게 하게 되면 싱어를 매기는 꼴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반주하느냐? 이제까지 배운 게 오른손으로 멜로디를 쳤는데 그거 하지 말라니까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배워야 돼요. 자, 그럼 어떤 반주를 해야 되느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몽샘피아노 반주법 이식입니다. 뭐 내가 노래를 하던 싱어가 따로 있던 왼손으로는 주로 근음을 치고 오른손으로 코드를 잡으면서 예, 마치 드럼을 치듯이 리듬을 치는 겁니다. 화음이 있는 드럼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자, 이거는 뭐, 아, 나는 오선 중에 계 이름도 잘 못 읽는데 이런 거 아무 뭐 장애가 안 돼요. 안 보거든요. 그냥 코드만 보면 돼요. 코드는 뭐 코드 엄청 많지 않느냐. 어렵지 않아요. 저희 세대 칠공팔공에서는 뭐 어려운 코드들 구태여 잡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마이너와 메이저 이렇게 두 개만 구분하면 되니까 코드 배우는 건 오 분이면 됩니다. 물론 빨리빨리 바꾸는 건 여러분이 연습을 해야지 되겠지만 코드를 찾는 것은 금방이란 얘기죠. 자, 그런데 이런 주법을 학원에서 정통 코스로 배워서 써먹으려면 몇 년 걸릴지 모릅니다. 솔직히 거의 배우다 대부분 포기합니다.
자, 그러면 한 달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씩 몇 년 다니면 그 돈이 얼마입니까? 그 시간이 얼마고. 예, 그렇게는 뭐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저처럼 이 몽샘 피아노 반주법처럼 가르치는 곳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원장 선생님들도 클래식을 하셨기 때문이에요. 아, 물론 요즘에는 학원 원생들이 몽샘 유튜브를 들이대고 이렇게 <laughs> 가르쳐줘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나 봐요. 그리고 되는 데서는 뭐 시도도 하는 것 같더라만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가르쳐주는 것이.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이 주법의 교본과 동영상 강의를 제작하기 전에 유튜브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선생님, 강사님들의 강의를 서치해봤어요. 그런데 결론은 놀랍게도 와, 저처럼 가르치는 분들이 아예 없었습니다. 이상하다. 어, 라이브 카페 같은 데 가서 보면은 이렇게 쳐야 되는데 왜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하나도 없나? 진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전해서 만든 것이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입니다. 처음부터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아니었어요. 몽샘피아노 반주법 이렇게 타이틀로 나왔는데 멀리 미국의 재미교포께서 이 교본을 받아보고 배우시다가 저와 통화를 했어요. 카톡으로. 그때 눈과 귀가 확 트인 것 같다고 너무 기뻐하셨고요. 그동안 자기가 피아노를 도전해서 몇 번씩이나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그러다 포기했는데, 야, 이 몽샘 피아노 교본을 받고 나니 아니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걸 내가 이렇게 고생했단 말인가 하면서 정말 놀랬답니다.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몽샘 선생님, 몽샘 선생님은 피아노계의 훈민정음을 발명하신 겁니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와 너무 좋다, 예, 유레카 그랬죠. 아, 바로 이거야. 음, 그래서 다음날 제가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기한해서 넣었습니다. 네, 제가 또 뭐 전자출원을 할 줄 알거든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전통적인 그런 학원 코스를 밟아서 저처럼 치시려면요, 몇 년 걸려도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포기하죠. 하지만 몽샘 피아노 훈민정음으로 배우시면요, 악보 깜깜이에서 출발해도 리듬 감각만 있으면 빠르면 두 달이면 됩니다. 아, 물론 그게 개인 차이가 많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두 달 걸릴 거로 어떤 사람은 이 년이 걸리기도 하니까. 열심히 하는 사람은 빨리 되겠죠. 그리고 리듬 감각 있는 사람, 노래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쉬워요. 그럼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그 열심, 열심히 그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재밌으면 어렵지 않습니다. 재미없으면 열심히 하는 게 정말 뭐 대학 가려고 공부하는 것처럼 하기 싫죠. 그런데 자기가 재밌는 거 하는데 뭐 열심히 하죠. 솔직히 시간도 우리가 남는 게 시간인 세대들인데 그리고 하다 보면요, 야, 이거 진짜 되는 것 같은데 그런 성취감을 스스로 느낄 수가 있어요.
쉬운 노래 다 하시면서 몇 번 따라서 하고 보면 됩니다. 몇 번 흔들리는데요.
그래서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많은데요.
노래 가사가 참 아름다워요. 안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요, 아니 이런 방법이 있었다니, 이야 대단하다, 내가 이걸 왜 몰랐을까, 이야 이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분은 분명히 됩니다. 지금 당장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투자금이 꼴랑 이십만 원입니다. 뭐 올겐도 뭐 여러분 어디서 헐쭉한 거 있으면 우선 그거 쓰시고요. 나중에 바꿔도 됩니다. 뭐 옛날 피아노, 예, 뭐 그 가구처럼 생긴 피아노, 그것도 상관없어요. 배우는 데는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음, 이렇게 우연히 마주친 이 한 편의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이 여러분의 우울한 은퇴 생활에 활력이 되고 즐겁고 아름다운 황혼으로 만들어주길 기원합니다. 정말 정말 좋은 인연이 되길 바랍니다. 예, 저는 예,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을 만든 멜로디스타 윈스타 반주기 총판 몽샘입니다. 안녕하세요. 몽샘입니다. 이십만 원은 수강료입니다. 이십만 원을 입금하거나 카드 결제를 하시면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의 영상 자료인 교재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되시는 분께서는 꼭 방문하셔서 기본 요령을 한 시간 정도 배우시길 권합니다. 그러나 이 유튜브 영상만으로도 아, 내가 바로 찾던 게 이 방법이야 라고 무릎을 친 분이라면 구태여 오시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 그동안 오고 가신 많은 고객님들께서 증명해 주었습니다. 일단은 외장하드에 담긴 연습곡을 한 페이지 한 페이지 건너뛰지 말고 꼼꼼히 마스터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라도 시간이 될 때 꼭 한번 오셔서 그간 배우신 실력을 점검 받으시길 바래요. 자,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가성비가 끝내주는 레슨 방법인고 하니, 여러분이 오셔서 배우시는 오프라인 수업은 한 달 수강료가 이십만 원이에요. 일주일에 한 시간이니까 한 달에 네 시간 되겠네요. 자, 그럼 그걸 다 배울 때까지 수강료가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적어도 이백만 원 이상 들잖아요. 게다가 멀리 사시는 분께서는 오고 가시는 그 시간은 또 어떻게 합니까? 막막하죠. 그렇다고 자기가 사는 도시에 이와 같이 쉬운 방법으로 가르쳐주는 것이 없거든요. 학원을 다녀보신 분들은 이미 다 아는 사실이죠. 그만큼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아주 신박한 레슨 방법입니다. 제가 개발했거든요.
여러분, 저 몽샘은 바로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반주법, 바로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악보를 잘 읽어야지 된다고 주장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노래 좋아하시는 분, 리듬 감각이 있는 분들은 아주 재밌게 싫증내지 않고 배울 수 있어요. 이미 검증이 된 교습 방법이에요. 다 배워서 라이브 카페에 취직하신 분도 있고요. 라이브 카페를 직접 운영하시는 주인께서 아, 이젠 자기가 직접 마스터를 해서 경제적으로도 많이 좋아졌다고, 예, 그런 소식도 듣고 있습니다. 정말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렇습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교수법은 그만큼 신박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몽샘피아노 교수법을 일컬어 어느 고객님께서 몽샘님 피아노 훈민정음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애칭을 붙여줬어요. 제가 그 말씀을 받아서 바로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했죠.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이라고. 여러분, 외장하드엔 제가 가르치는 십이 개월 이상의 과정이 기초부터 아예 건반의 도도 모르는 분들부터 해서 여러분께서 라이브 무대에서 마스터를 한다든지 동호회에서 건반, 피아노, 키보드, 올겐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런 악기를 담당할 수 있도록 충분한 강좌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은퇴 후 건반 악기를 배우고자 하는 취미생들에겐 교과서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자신감도 있고요. 이십만 원은 레슨비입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그 교재로서 무료로 제공됩니다. 수강 시간은 방문하셔서 한 시간인데 여러분께서 시간이 되는 대로 언제 오셔도 됩니다. 그러나 구태여 수강 기간을 늘려서라도 더 빨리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수강료가 일 개월에 이십만 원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외장하드를 무료로 받았다고 해서 복제하거나 돌리시면 아주 큰일 납니다. 지적재산권은 굉장히 엄격하게 민형사상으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예, 그 점은 따로 당부하지 않아도 이제 나이들이 있어서 그렇게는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용기를 내서 이걸 만들게 된 것이에요. 이십만 원이면 한 달치 수강료 정도죠. 네, 그렇습니다. 딱 이십만 원으로 여러분은 저처럼 칠 수 있어요. 연습은 여러분이 하셔야죠. 여러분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주기가 있으면 우리가 악기를 배우고 다루고 또 노래를 하면서 라이브를 할 때 우리의 음악 취미 생활이 더할 나위 없이 즐겁게 됩니다.
반주기 없는 분들은 그거 잘 모르죠. 그러나 반주기를 가지고 음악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이 반주기가 어느 날 뭐 고장이 나서 며칠 없게 되면은 굉장히 답답해하고 실망스러워합니다. 그만큼 반주기가 중요하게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수만 곡의 악보에서 해방되는 것만 해도 그 가치가 충분하지만 그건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고요. 오케스트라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뭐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약간의 음악 그 시설을 하게 되면요, 우리가 라이브 카페에서 노는 거랑 똑같이 됩니다. 그러니 어찌 즐겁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 통기타는요, 제게 반주기를 구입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에서 무료로 평생 보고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배울 수 있느냐? 그건요, 제 실력만큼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 이걸 보고 아, 나 저 정도 쳤으면 좋겠다. 예, 딱 거기까지입니다. 예, 더 잘 치는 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요. 아, 피아노는 이따가 또 얘기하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기타는 멜로디스타에서 보급형으로 제작한 것인데요. 제 유튜브 영상의 구십오 퍼센트를 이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인데요. 저희는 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짜리 고급 기타도 판매합니다만 그저 이걸 권합니다. 소리도 꽤 괜찮거든요. 그리고 단단해요. 다루기도 쉽고요. 관리도 쉽고요. 솔직히 저희 앰프에 걸어서 들어보게 되면 어차피 픽업을 통해서 나오는 어쿠스틱 일렉이라 그러죠. 앰프를 통해서 나오는 소리니까 픽업만 좋으면은 삼백만 원짜리나 이 사십만 원짜리나 잘 구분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 기타에 너무 큰 돈 들이지 마시고요. 그 남는 여윳돈으로 차라리 키보드, 올겐이죠. 앰프 등을 구입하는데 그 돈을 쓰기를 권합니다. 아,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우리 개인들이 장만하게 되는 음악실의 기본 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이십 에프엑스 앰프가 오십오만 원이고요. 유선 마이크가 십만 원, wireless 기타 무선잭이 십육만 원, 예, 피아노가 팔십오만 원, 노트북 반주기에 노트북이 사십만 원, 그리고 키락, 덩글이라 그러죠. 예, 그게 오십오만 원으로 총 삼백일만 원이 드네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그저 반주기 한 대 값만 삼백 수십만 원 하는 타사 제품들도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은 그 반주기 한 대 가격으로 우리는 음악실을 차리고도 돈이 오히려 남습니다. 기타도 사고 올겐도 사고 앰프도 사고 마이크도 사고도 돈이 남는다니까요. 그러면은 뭐 우리 반주기가 그저 음질이 딸려서 그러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착한 가격입니다. 반주기는요, 그 성능을 얘기하면은 반주기는 색소폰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구입하십니다. 반주기 열 대가 나간다면 그중 여섯, 일곱 대가 색소포니스트들이 하는 거예요. 프로든 뭐 아마추어든. 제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 거장, 예, 정상의 색소포니스트 김기준님께서 저희 멜로디스타 반주기를 사용하시는 걸 보면 품질 면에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말 색소폰 꽃은 애드립 아닙니까? 굉장하거든요. 아, 정말 잘 보십니다. 그런데 이분이 직접 녹음하신 연주곡을 저희 멜로디스타에 한 이백여 곡 넣어줬어요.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거 뭐 곡당 뭐 몇천 원씩 사는 거예요. 삼천 원씩만 해도 이백여 곡이 육십만 원 그냥 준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이거 멜로디스타 아니고는 뭐 이런 서비스가 없습니다. 그것뿐인가요? 또 제가 유튜브 강좌에서 즐겨 부르던 사백여 곡의 노래, 보컬이 포함된 에이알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건 우리 아마추어님들이 뭐 드럼 연습이나 피아노나 기타 이런 것 연습할 때 누가 노래 불러주면 훨씬 재밌지 않습니까? 물론 제가 전문적으로 직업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이 가격이 얼마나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정말 부끄러운 일이고요. 그래도 꽤 들어줄만 하니까요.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뭐 라이브 카페 하시는 분들은 뭐 빈 시간에 그냥 틀어놓는 걸로 써도 될 거예요. 계속 노래 부를 수는 없잖아요, 라이브 가수가. 그러니까 쉬는 시간 같은 때는 그렇게 써먹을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서비스는 단연코 저희 반주기 멜로디스타에서만 있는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보이는 이 사진은 홈 레코딩을 하는 구성인데요. 오디오 카드 하나만 더 장만하면 지금 저와 같이 이렇게 녹음할 수 있습니다. 아무 거창한 녹음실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방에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다이나믹 마이크를 쓰게 되면 웬만한 소음은 잘 안 들어가요. 저는 그냥 가게에서 사무실에서 녹음하는데요. 저쪽에서 전화 받고 하는 소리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그런 특성이 있으니까요. 녹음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반주기 익숙해지거든 도전하시고, 예, 그때 되면 저희가 원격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라는 학습까지 다 시켜드립니다. 이십만 원이면 한 달치 수강료 정도죠. 네, 그렇습니다. 딱 이십만 원으로 여러분은 저처럼 칠 수 있어요. 연습은 여러분이 하셔야죠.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피아노 훈민정음이라고 이름을 진 거예요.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반주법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쉽게 치는 방법은 학원에서는 절대로 배울 수가 없어요. 그분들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클래식을 전공했기 때문이죠.